네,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이 싫어서의 제작사 오쿠슈라의 프로듀서 윤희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서 극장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사의 마음 담아서 장건재 감독님, 고아성 배우님, 주종혁 배우님, 김뜻돌 배우님도 함께 왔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겠습니까?
예, 영화 즐겁게 보셨나요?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신 영화 한국이 싫어서 연출한 장건재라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주계나 역할을 맡은 고아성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가 열심히 만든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학생 제인 역할 연기한 주종혁입니다. 네, 저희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한국이 싫어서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계나 언니 동생 주미나로 나온 김뜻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조그마한 선물을 마련했는데요. 오늘 와주신 감독님하고 배우들하고 그리고 진무경 배우님 사인이 들어가 있는 포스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재밌게 봐주신 분들만이 맞힐 수 있는 퀴즈를 내려고 하는데요. 그럼 감독님부터 부탁드립니다.
예, 다 드리고 싶은데 죄송합니다. 영화 소장하고픈 포스터네요. 배우님들 사인도 있습니다. 퀴즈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계나의 아버지 이름이 나오는데요. 영화 속에 혹시 이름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힌트는 경비 노동자로 일하실 때 명찰이 있습니다. 스크린으로 보셨다면 아마 이름이 보이셨을 텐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물론 예, 주씨입니다. 어떻게 되죠? 땡! 네, 영국 나왔습니다. 예, 혹시 또 생각나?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주영식 땡! 네, 죄송합니다. 예, 주명까지 맞습니다. 주명국님 맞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기억하셨다기보다 맞추신 것 같은데 <laughs> 축하드립니다. 제 의도는 딸이 한국이 싫어서 떠나긴 하지만 아버지는 밝은 나라 이런 뜻으로 명자 국자라는 이름 써 저희가 작명하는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저도 퀴즈를 내겠습니다. 후반부에 계나와 친구 경윤이 만나서 햄버거를 먹잖아요. 근데 그때 계나가 친구한테 뭘 가져다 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자, 하나, 둘, 셋을 할게요. 가장 먼저 손 드시는 분께 하나, 둘, 셋. 네, 저희 가운데 검은색 셔츠 입으신 분. 네, 지금 카메라 들고 계신 분. 네. 정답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극중에서 계나가 나온 대학교는? 어, 어! 네, 맞았습니다. 네, 제인이에요.
그렇다면 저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영화 끝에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 때 나오는 노래의 제목은? 오! 파란 모자 쓰신 분? 아, 빙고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길 빌고요. 각자의 방식으로 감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보신 후에 친구분들하고 가족분들하고도 이야기 더 많이 나누시고요. 소셜미디어 통해서 감상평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렇게 물러나겠습니다. 일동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자리에 앉아 계시면 곧이어 퇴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에 좌측 퇴장문으로 퇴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는 퇴장하실 수 없으니 곧이어 앞쪽에 좌측으로 퇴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는 퇴장하실 수 없으니 곧이어서 앞쪽 좌측 퇴장문으로 퇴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만분의 1초도 봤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